엄청 큰 녀석인 것 같은데 나한테 맡겨.
정의를 위해 공연을 시작함.
시간 좀 아끼자고.
위험한 생각이 들려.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 몸 조심해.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몸 조심해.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넌 안 돼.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샷! 샷! 승리는 정해졌다! 덤벼 5초 줄게. 두렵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승리는 정해졌다!
마음을 열어주세요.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
고마워. 몸 조심해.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이번엔 좀 낫네.
우릴 얕보면 큰 코 다쳐. 좋은 소식이야. 조화의 합주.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미래는 찬.
느려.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샷! 헛! 승리는 정해졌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모든 분쟁이 사라져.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미래는 햇볕을 쬐어요. 우리 너 좋아.
덤벼, 두렵지 않아!
연극은 끝났습니다.
넌 안 돼!
범람 엔터메
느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몸 조심해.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프로젝트 중단! 에테르 전개
발톱이 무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마음을
느려!
이데아 발현! 영영한 탑재 겨 제거!
나쁜 놈!
출림 해답입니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무지개 햇볕을 쬐어요.
고마워, 몸 조심해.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오늘 얕보면 큰 코 다쳐. 좋은 선택이야. 저들을 막아야 해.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몸 조심해.
물린야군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붕괴 넥타이 반복
충동은 금물이에요.
더 해봐.
출림 해답입니다.
덤벼, 5초 줄게. 두렵지 않아! 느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무용해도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더 해봐.
트로이 목마 등장.
더 해봐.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폭풍을 타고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틀린 해답입니다.
알아서 자멸하겠군.
무지개 다 햇볕을 쬐어요.
넌 안 돼.
노래가 승리를 가져 좋아해. 합주, 무별, 메아리. 미래는 찬란해. 저들을 막아야 해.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틀린 해답입니다.
덤벼, 5초 줄게. 헛!
복귀! 아펠론!
흐르게 다 온다. 폭풍을 타고
틀린 해답입니다. 변화. 프로세스 중단!
무지개 다들 기다린다고.
고마워. 몸 조심해. 헛! 정복하고 사냥할 만고불변의 승리를. 헛! 승리는 정해졌다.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프로토콜 경고!
금물이에요.
에테르 전도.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느려.
틀린 해답입니다. 진실! 목격. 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모두 죽을 때까지 천격의 책임을 다한다.
공기를 전해줄게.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느려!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다들 기다리자고.
고마워요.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요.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 오늘 밤 물결 메아리.
핫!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핫! 헛! 승리는 정해졌다! 이번엔 좀 낫네.
모두를 괴롭히지 마.
용해 프랙탈 반복.
충동은 금물이에요. 충동은 금물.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고마워. 몸 조심해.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발톱이 무뎌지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붕괴 트로이 목마 등장.
충동은 금물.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우리 너
정복하고 사냥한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